키읔 키읔 누가 그래요 키읔 키읔.
제가 그래요.
옐 호랑이님이 누가 그럼. 옐 호랑이님이 세, 옐 호랑이님이 히히.
나 근데 아직도 스물두 살이에요, 형님들. 맞아요. 근데 그 스물두 살이 맞아. 으아.
옐 호랑이님이 스물두 살 이라, 옐 호랑이님이 서른 살 같이 생김.
저거에 대해서 한마디 할게요. 내가 서른 살 같다고 일로 와봐. 좀 맞자.
옐 호랑이, 옐 호랑이님이 생김.
좀 맞읍시다, 호랭이님. 호랭아, 형집 인천이거든?
옐 호랑이님이 지읒 니은 점내.
인천 오면은 네 장기 꺼낼 수 있다. 딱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연 다음에 딱 그냥 몸을 그 안에다가 뭐 안에다 뭐 넣었을지는 알 수가 없다. 폭탄을 넣을 수 있다, 호랭아. 잔인하게. 음, 이거 못 먹어. 이거 맛있다고 올린 새끼 누구냐? 나와라, 그 새끼 진짜. 고기만 건져 먹어야겠다.
옐, 호, 옐 호랑이님이 그럼.
배부르다. 토할 것 같아, 토할 것 같아, 바로. 아.
영어 몰라요님이 볼케이노 드시지.
아, 볼케이노 맛있어?
옐 호랑이님이 이응 이응. 옐 호랑이님이 맛있음. 영어 몰라요님이 꿀맛이에요.
아, 볼케이노 먹을 거야.
옐 호랑이님이 꿀맛보단. 옐 호랑이님이 불맛이죠 키읔 디귿.
불맛이다. 우리 불맛, 불로 맞아볼래, 너 진짜?
옐 호랑이님이 형은 그.
옐 호랑이님, 영어몰라연님이 아니면 지코바도 추천.
어, 지코바는 괜찮던데, 맞아. 지코바 먹어봤어, 내가 한번.
옐 호랑이님이 고부리몬이 들고 다니는 금빠따로 맞아볼래?
이거 밥으로 마셔볼래? <laughs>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밥으로 마셔볼래?
옐 호랑이님이 형 이응, 니은.
진짜 내가 미치도록 때릴 수 있을 것 같거든. 이건 밥이면 진짜.
옐 호랑이님이 형은 지금 먹고 있는 펩시로 맞아볼래?
<laughs> 어, 이거, 이거랑 이, 이 벽, 이, 이 그릇이랑 뭐가 더 셀 것 같니? 너 씨발 뭐가 셀 것 같냐? 장난하냐?
옐, 옐 호랑이님이 캔. 옐 호랑이님이 반가름개. 옐 호랑이님이 셀 것 같아요.
내가 내 더 세다. 어, 내가 더 세다.
옐 호랑이, 옐 호랑이님이 쓱.
인정? 내가 더 세다. 내가 왕이다. 인정? <laughs> 이거는 시청자가 왕이 아니라 제가 왕입니다. 예. 제가 비제이니까 제가 왕이에요.
옐 호랑이님이 자아도취감.
개인 비제이니까.
옐 호랑이님이 지려버렸.
내가 이겼어. <laughs> 그냥 지리지라는 형은. 어. 조심해라 호랭아. 잠깐만, 뭐야.
옐 호랑이님이 기역 치읓. 옐 호랑이님이 인천 갈 일도 없음.
내가 갈 수 있다 호랑아. 네 차지로.
옐 호랑이님이 이응 이응. 옐 호랑이님이 그래. 옐 호, 옐 호랑이님이 형.
형아, 숟가락하고 젓가락하고 도끼랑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니. 진짜 팩트다.
옐 호랑이님이 그럼 난. 옐 호랑이님이 제추. 옐 호랑이님이 가져갈게.
너는 그릇 가져와야지. 네가 이 캔으로 때린다며. 너 캔, 캔 들고 와, 캔. 가서. 어, 니 젓갈.
옐 호랑이님이 이응 키읔.
어, 캔 들고 와, 캔.
옐 호랑이님이 참치캔 뚜껑 가져갈게.
이거 꼭 가져와.